예레미야 이십육 장의 말씀을 저와 우리 성도님들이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유다 왕 요시야의 아들 여호야김이 다스리기 시작한 때에 여호와께로부터 이 말씀이 임하여 이르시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니라. 너는 여호와의 성전 뜰에 서서 유다 모든 성읍에서 여호와의 성전에 와서 예배하는 자에게 내가 네게 명령하여 이르게 한 모든 말을 전하되 한마디도 감하지 말라. 그들이 듣고 혹시 각각 그 악한 길에서 돌아오리라. 그리하면 내가 그들의 악행으로 말미암아 그들에게 재앙을 내리려 하던 뜻을 돌이키리라. 너는 너희 같이 이르라. 여호와의 말씀에 너희가 나를 순종하지 아니하며 내 앞에 둔 내 율법을 행하지 아니하며 내가 너희에게 나의 종 선지자들을 꾸준히 보내 그들의 말을 순종하라고 하였으나 너희는 순종하지 아니하였느니라. 너희가 이 성을 실로 같게 하고 이 성을 세계 모든 민족의 저줏거리가 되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예레미야가 여호와의 성전에서 이 말을 하매 제사장들과 선지자들과 모든 백성이 듣더라. 예레미야가 여호와의 명령하신 말씀을 모든 백성에게 전하기를 마치매 제사장과 선지자들과 모든 백성이 그를 붙잡고 이르되 네가 반드시 죽어야 하리라. 어찌하여 네가 여호와의 이름을 의지하고 예언하여 이르기를 이 성전이 실로같이 되겠고 이 성이 황폐하여 주민이 없으리라 하느냐 하며 그 모든 백성이 여호와의 성전에서 예레미야를, 예레미야를 향하여 모여드니라. 유다의 고관들이 이 말을 듣고 왕궁에서 여호와의 성전에 올라와 여호와의 성전 새 대문의 입구에 앉으매 제사장들과 선지자들이 고관들과 모든 백성에게 말하여 이르되 이 사람이 죽는 것이 합당하니 너희 귀로 들음같이 이 성에 관하여 예언하였음이라. 예레미야가 모든 고관과 그에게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나를 보내사 너희 들은 바 모든 말로 이 성전과 이 성에 향하여 예언하게 하셨느니라. 그런즉 너희는 너희 길과 행위를 고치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목소리를 청종하라. 그리하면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선언하신 재앙에 대하여 뜻을 돌이키시리라. 보라, 나는 여기서 있으니 너희 의견에 좋은 대로 옳은 대로 하려니와 너희는 분명히 알아라. 너희가 나를 죽이면 반드시 무죄한 피를 너희 몸과 이 성과 이 성 주민에게 돌리는 것이니라. 이는 여호와께서 진실로 나를 보내사 이 모든 말을 너희 귀에 말하게 하셨음이라. 고관들과 모든 백성이 제사장들과 이르되 이 사람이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으로 우리에게 말한즉 죽일 만한 이유가 없느니라.
그러자 그 지방 장로 중 몇 사람이 일어나 백성이 백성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 이르기를 유다의 왕 히스기야의 시대에 모레셋 사람 미가가 여호와의 예언하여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시온은 밭의 경작지가 될 것이며 예루살렘은 돌무더기가 되며 이 성, 성, 성당의 숲과 같이 되리라 하였으나 유다 왕 히스기야와 모든 유다가 그를 죽였느냐? 히스기야가 여호와를 두려워하여 여호와께 간구하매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선언한 재앙에 대하여 뜻을 돌이키지 아니하셨느냐? 우리가 이같이 하면 우리의, 우리의 생명을 스스로 심히 해롭게 하는 것이니라. 여호와의 이름으로 예언한 사람이 있는데 또 기럇 여아림 스마야의 아들 우리아라. 그가 예레미야의 모든 말과 같이 이 성과 이 땅에 대하여 경고하여 예언하며 여호야김 왕, 왕과 그의 모든 용사와 모든 고관이 그의 말을 듣고서 왕이 그를 죽이려 하매 우리아가 그 말을 듣고 두려워 애굽으로 도망하여 간지라. 여호야김이 보내어 곧 악볼의 아들 엘리아단과 몇 사람을 애굽에 보내었던 그들이 우리아를 애굽에서 연행하여 여호야김 왕에게로 그를 데려오매 왕이 칼로 그를 죽이고 그의 시체를 평민의 묘지에 던지게 하니라. 사반의 아들 아히감의 손에 열을 도와 주어 그를 백성의 손에 내어주지 아니하며 죽이지 못하게 하니라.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눈 예레미야 이십육 장의 말씀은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일 절부터 육 절까지는 예레미야가 하나님께 받은 말씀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선포하는 내용이고요. 칠 절부터 십오 절까지는 예레미야가 이 메시지를 선포함으로 말미암아 백성들에게 체포되어지고 이제 재판이 이루어지는 이 예레미야의 고난의 과정, 그리고 십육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 마지막까지는 이 예레미야가 이런 위협에서부터 구출되는 내용, 이렇게 세 가지 내용을 어, 담고 있습니다. 오늘 예레미야 이십육 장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먼저 이 절 말씀 보겠습니다. 이 절 말씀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는 여호와의 성전에, 성전뜰에 서서 유다 모든 성읍에게 성읍에서 여호와의 성전에 와서 예배하는 자에, 자에게 내가 네게 명령하여 이르게 한 모든 말을 전하되 한마디도 감하지 말라. 아멘. 이 이 절 말씀에 보면 크게 두 가지 부분을 주목, 주목해서 읽어야 합니다. 지금 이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통하여 이 하나님의 말씀을 선언하게 선포하게 하신 장소가 어디냐면 바로 성전뜰이고, 이 메시지를 듣는 대상은 누구냐면 하나님께 예배드리러 온 예배자들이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 예레미야가 지금 이 예언하는 것은 예언이 잘 선포되었던, 평상시에도 하나님의 선지자들이 백성들에게 말씀을 전했던 익숙한 공간인 성전뜰에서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사실과 하나님께서 한마디도 감하지 말라, 이것은 하나님께서 지금 예레미야를 통하여 선포하시는 이 말씀이 하나님께로부터 온 진정성 있는 말씀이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강조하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예레미야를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선포하시고자 하는 이 메시지의 핵심 내용이 무엇이냐면 바로 삼 절 말씀입니다. 우리 삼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듣고 혹시 각각 그 악한 길에서 돌아오리라. 그리하면 내가 그들의 악행으로 말미암아 그들에게 재앙을 내리려 하던 뜻을 돌이키리라. 아멘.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지금 회개를 촉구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하나님께로 다시 돌아오라라는 내용입니다. 이 메시지가 선포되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멸망시키기 위해서가 아니라 다시 한번 기회를 주고 하나님께로 돌이킬 수 있는 다시 한번의 기회를 제공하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통하여 이 말씀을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 이 하나님께서 이런 말씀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선포하셔야 할까요? 그 이유는 바로 사 절에 나와 있습니다. 사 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고 하나님께 순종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서 주신 율법을 준행하지 않았기 때문이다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이 회개의 말씀을 선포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무엇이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순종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에게 주신 율법을 지키지 않고 있기 때문에 이 회개의 말씀, 돌이키라라는 말씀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선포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무서운 저주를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하십니다. 육 절 말씀인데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내가 이 성전을 실로같이 되게 하고 이 성을 세계 모든 민족의 저주거리가 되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여기서 등장하는 이 실로라는 곳은 어떤 곳이냐면 이, 어, 여호수아가 여호수아 때에 길갈에서 실로로 이 행정적 종교, 종교의 중심이 이제 실로가 되고 하나님의 언약궤가 보관된 장소입니다. 그러나 사사기를 거치면서 이 실로는 하나님께서 원래 예, 예비하셨던 대로 행정적인 혹은 하나님을 섬기는 종교의 중심지가 된 것이 아니라 우상숭배의 본거지가 되어버립니다. 그리고 사무엘상에 보면 아주 부끄럽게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언약궤를 잘못 사용함으로 말미암아 이 블레셋 사람들에게 언약궤가 뺏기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전쟁에서 패배하여 도망치는 아주 불, 부끄러운 역사가 벌어지는 장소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실로가 종교의 중심지, 하나님을 섬기는 중심지가 되기를 원하셨지만 하나님께 버림받은 장소가 바로 이 실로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동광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말씀을 선포하시는 이유가 무엇이냐면 하나님을 우상숭배하듯이 섬기면 부끄러움을 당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브라함을 부르심으로 말미암아 복의 근원이 되기를 원하셨습니다. 모든 열방 가운데 복이 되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지 않고 하나님을 마치 우상을 섬기듯이 내 욕심을 이루는 도구로 섬기고 나간다면 복의 근원이 되기는커녕 온 민족의 저주거리가 되고 만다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하나님의 뜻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우리의 하나님이 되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용당하기 위하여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우리의 기도를 이루어주기 위하여 존재하시는 분이 아니라 하나님은 우리의 하나님 되기를 원하십니다. 왜냐하면 그 길만이 우리가 진정으로 행복할 수 있는 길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 되어주셔서 우리의 모든 삶을 다스려 주셔야만 우리가 진정으로 행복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인류의 최초의 조상인 아담의 이 죄의 본질이 무엇이냐면 단순히 선악과를 따먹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했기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인된 자리에서 이제 내가 주인이 되기를 원했던 이 마음이 죄의 본질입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께서는 이 하나님의 자리를 노리는 인간이 다시 하나님의 것으로 되기 위하여, 다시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 위하여 하나밖에 없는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희생시키면서까지 하나님이 다시 우리의 하나님이 되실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께서 직접 통치하고 다스리시는 하나님 나라로 우리를 인도하시기 원하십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 하나님께서 우리의 하나님이 되심을 인정하지 못하고 여전히 그냥 하나님을 이용하여서 내가 교회 다니면서 복받고 하는 일이 형통하고 잘 되기를 위하여 교회를 다닌다면 하나님께서 얼마나 안타까워 하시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축복은 단순히 우리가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이 땅에서 하는 일이 잘 되고 내가 건강하고 내 자녀 손들이 이 땅 가운데 형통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 되어 주셔서 우리의 삶을 직접 다스리기 원하시고 우리의 삶의 현장 가운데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 이루어지기를 원하십니다. 이 위대한 일을 위하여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셨습니다.
우리가 이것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자녀답게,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함께 묵상하면서 우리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에 하나님이 우리를 다스려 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통치하여 주시는 놀라운 하나님의 다스림이 회복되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이 예레미야를 통하여 선포된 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백성들의 반응이 무엇이냐면 팔 절 말씀입니다. 어떻게 하기를 원했냐면 예레미야를 잡아서 죽이려고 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팔 절 말씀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예레미야가 여호와께서 명, 명령하신 말씀을 모든 백성에게 전하기를 마치매 제사장들과 선지자들과 모든 백성이 그를 붙잡고 이르되 네가 반드시 죽어야 하리라. 아멘. 그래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돌이키기는커녕 이 예레미야를 잡아서 죽이려고 하는 그런 위기의 상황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럼 이스라엘 백성들은 왜 이 예레미야를 잡아서 죽이려고 했을까요? 그 이유가 구 절 말씀에 나옵니다. 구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 성전이 실로같이 되겠고 이 성이 황폐하여 주민이 없으리라 하느냐 하며 그 모든 백성이 여호와의 성전에서 예레미야를 향하여 모여드니라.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예레미야를 잡아서 죽이려고 하는 이유는 무엇이냐면, 야, 너만 하나님을 아냐? 나도 하나님을 알아. 근데 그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살리기 원하시고 이 선택한 이스라엘 백성과 이 예루살렘 성읍을 구원하기 원하시지 어떻게 이렇게 멸망시키겠느냐. 너가 지금 하나님을 하나님께 받은 말씀을 전하는 게 아니라 너의 사사로운 말을 전하는 것이 아니냐. 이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레미야를 잡아서 죽이려고 하는 본질적인 이유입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우리 동광교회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모든 인간을 사랑하십니다. 그러나 모든 인간이 하나님의 기쁨이 되지는 못합니다. 어떤 사람만 하나님의 기쁨이 됩니까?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만 하나님의 기쁨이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인격적으로 만나 그분이 나의 주인이심을 고백하고 그 예수님의 뜻대로 살려고 하는 믿음의 사람들만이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기에 모이신 우리 모든 동광교회 성도님들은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사람들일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사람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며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이루어져 나갈 때에 우리의 삶을 기쁘게 받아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 인생의 여정 가운데 때때로 우리가 연약함으로 말미암아 실수하고 넘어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믿음의 사람은 그런 나의 연약함 때문에 좌절하거나 넘어지지 않습니다. 다시 일어나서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이 믿음의 사람의 모습입니다. 하나님은 그런 믿음의 사람의 이 거룩한 인생을 기뻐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새벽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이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인생이 되시기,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이 예레미야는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백성들이 예레미야를 잡아서 죽이려고 하는 이런 위기의 상황을 맞닥뜨리게 됩니다. 그 가운데 예레미야는 자신을 변호합니다. 십이 절부터 십오 절까지 말씀은 예레미야가 백성들에게 자기 자신을 변호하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 예레미야의 변호의 내용에 세 부분이 있는데요. 첫 번째는 십이 절에 나는 내 사사로운 생각을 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보내셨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있는 것이다 라고 백성들에게 지금 변호합니다. 두 번째로는 십삼 절 말씀에 이 하나님의 말씀은 멸망을 선포하는 것이 아니라 조건적이다. 하나님께서 너희가 돌이키기를 원하시는 말씀을 내가 전하는 것이다 라는 것이 예레미야의 두 번째 변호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변호, 변호는 십오 절 말씀인데요. 무죄한 피를 흘리게 되는 것이다. 나를 죽이는 것은 무죄한 피를 흘리는 것이고 그 모든 죄값이 너희에게 돌아갈 것이다 라고 예레미야는 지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예레미야는 마침내 십육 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의 선지자로 인정을 받아서 살아나게 됩니다. 십육 절 말씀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고관들과 모든 백성이 제사장들과 선지자들에게 이르되 이 사람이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으로 너희 우리에게 말하였으니 죽일 만한 이유가 없느니라. 아멘. 그래서 예레미야는 하나님께서 보내신 선지자로 인정받아서 살아나게 됩니다. 그래서 십사 절 말씀에 보면 예레미야가 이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 맡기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너, 어, 내 목숨이 너희 손에 있으니까 너희가 좋은 대로 너희가 옳은 대로 해라라고 나의 목숨, 예레미야의 목숨을 하나님의 손에 맡기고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백성들이 백성들에게 너네 하고 싶은 대로 해가 아니라 나의 인생의 살고 죽음의 문제를 하나님께 맡긴다라는 의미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런 예레미야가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선포한 예언의 말씀이 예레미야만 전한 말씀이 아닙니다. 약 칠십 년에서 백 년 전에 히스기야 왕 때 미가 선지자를 통하여서 동일한 말씀이 전, 전달되었습니다. 그때 히스기야 왕은 하나님을 두려워하여 이 미가 선지자를 죽이지 않고 그 말씀대로 행하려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이 예레미야와 동시대에 우리야라는 사람이 똑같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됩니다. 그러나 이 우리야는 죽음을 맞이하게 되고 예레미야는 살아나게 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우리야라는 이름이 성경에 많이 등장하지 않지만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우리에게 친숙한 두 명의 우리아가 있는데요. 한 명의 우리아는 누구죠? 밧세바의 남편이었던 헷사람 우리아입니다. 이 우리아도 역시 안타까운 어, 억울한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예레미야와 동일한 말씀을 선포했던 이 우리아 역시 백성들에게 죽임을 당하는 안타까운 모습, 이 왕에게 죽임을 당하는 안타까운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 우리아의 이름의 뜻은 하나님의 불꽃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 불꽃처럼 하나님께 쓰임 받아서 이렇게 안타깝게 생을 마감한 두 명의 우리아의 모습을 우리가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오늘 이 성경 말씀에서 예레미야는 살고 우리아는 죽게 되는데 그 중요한 핵심의 다른 점이 무엇이냐면 바로 이십사 절에 등장하는 사반의 아들 아하, 아히김이라는 사람입니다. 이십사 절에 등장하는 사반의 아들 아히김이라는 사람의 손에 예레미야가 보호를 받기 때문에 예레미야가 살아나는 모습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동광교회 성도 여러분, 요즘 우리 대한민국의 어, 현실을 바라보면 너무나도 좀 안타깝고 어, 너무나 가슴이 먹먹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정말 이 나라가 점점점 어떻게 되려고 이러는지 어, 이런 안타까운 마음이 들고, 또 우리 아이들이 살아갈 세상이 얼마나 더 어, 살기가 각박해지고 어려울까, 이런 것들을 생각하면 너무나도 어, 가슴이 아픕니다. 근데 그러나 그러한 상황에서도 교회가 세상의 희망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교회를 통하여 이 민족과 이 나라를 불쌍히 여기시고 생명의 역사를 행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그 교회를 살리는 힘은 하나님의 말씀을 맡은 목회자들에게 있다고 저는 믿습니다. 사람의 마음을 변화시킬 수 있는 유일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밖에 없습니다. 죽어가는 영혼을 살릴 수 있는 유일한 것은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밖에 없다고 저는 확신합니다. 그러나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도 죽임을 당하려고 하는 이런 안타까운 상황인데, 이 하나님의 말씀을 세상 사람들에게 전한다고 해서 세상 사람들이 그것을 듣겠습니까? 듣지 않고 오히려 이 예레미야가 오늘 죽임을 당할 위기에 처하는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자는 점점점 더 어려움을 겪게 될 것 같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님들을 이 사반의 아들 아히김처럼 사용하시기 위하여 우리 성도님들을 이 땅 가운데 이 동광교회로 부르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고 하나님의 사역을 감당하는 자들을 이 예레미야를 이 아히김이 보호해주고 살려주는 것, 살려주는데 힘을 쏟는 것처럼 우리 성도님들이 우리 교회의 사역을 감당하시는 우리 담임 목사님과 많은 목회자들을 도와주시고 붙잡아 주심으로 말미암아 세상 가운데 보호해 주시고 그 가운데에 예레미야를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된 것처럼 교회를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이 세상 가운데 선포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동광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오늘 이 예레미야를 도와주었던 사반의 아들 아히, 아히감처럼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받는, 교회를 보호하고 목회자들을 보호하고 도와주는 귀한 역할을 감당하는 축복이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이 우리아는 죽임을 당하고 예레미야는 살림을 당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시련 가운데 구하실 수도 있고 구하지 않으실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해 주시든 구해 주시지 않든 간에 어떠한 경우에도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반응은 동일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보여야 할 반응이 무엇일까요? 하나님께 순종하고 하나님의 계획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이 고난 가운데 그대로 내버려 두시든지 이 고난에서 나를 건져 두시든지 간에 그 결과와 상관없이 하나님께서 나에게 허락하신 모든 것은 하나님의 완전하시고 지혜로우신 계획 가운데 있다라는 것을 확신하고 그 사랑의 하나님, 인격적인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시는 것에 순종하며 나아가는 것이 우리가 하나님께 보여야 할 마땅한 반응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새벽에 나오신 우리 모든 동광교회 성도님, 성도 여러분 모두가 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하며 이 믿음의 인생길을 걸어가게 되는 귀한 축복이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붙잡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교회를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어, 담임 목사님, 원로 목사님, 교육자들과 직분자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어, 얼마 남지 않은 우리 동행 전도 축제 이 차 디데이와 총출석 주일을 위하여 자, 앞으로 진행될 교육부서와 청년부 여름 사역과 여름 성경학교와 수련회를 위해서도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믿음의 다음 세대들이 이 수련회와 성경학교를 통하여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고 어렸을 때부터 그 하나님의 뜻대로 아름답게 빚어져 나가는 귀한 역사를 허락하여 달라고 함께 기도해 주시고 어, 아픔 가운데 있는 우리 환우분들과 또 마음이 어려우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마음을 하나님께서 만져주시고 회복시켜 달라고 우리 교회를 위해 기도해 주시고 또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세계에서 열심히 선교하시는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주여 한번 크게 부르짖고 기도하신 후에 자유롭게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이 예배의 자리, 기도의 자리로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오늘 이 말씀을 들은 것처럼 하나님 어떠한 경우에도 하나님을 신뢰하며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께 순종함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이 마지막 때에 아름답게 귀하게 쓰이는 우리 동광교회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